네, 이번 시간에는 수배열표에서 규칙 찾기입니다. 한번 보죠. 자, 그래서 맨 처음에 1부터 시작했는데 1 다음에 2가 나왔고 그 다음에 3이 나오고 그 다음에 4, 이건 뭐 규칙이 쉬운데요. 그래서 자, 여기다가 플러스 1을 하면 2가 나올 것이고 2에다가 플러스 1을 하면 3이 나올 것이고 3에다가 플러스 1을 하면 4가 나오는 거니까 앞수에다가 계속 2를 더하는 거네. 그럼 4에다가 1을 더하면 자, 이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5가 되겠네요. 5. 그렇죠? 예. 그러면 자, 요 16에다가도 1을 더하면 여기는 17이 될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22니까 요 빈칸은 여기다가 어떤 수에다가 플러스 1을 더해가지고 22가 됐다는 얘기는 22보다 1이 작은 수잖아. 그죠? 그럼 여기는 21이 되겠죠. 이렇게 맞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제가 여기다가 대각선 하나 그어놨어요. 이렇게 대각선 하나 그어놨습니다. 그럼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12고요. 여기가 23인데, 자, 그러면 요 칸이 좀 궁금하잖아요. 요 칸에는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 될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1이 12가 됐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플러스 11, 11을 더해가지고 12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럼 12에다가 또 11을 더하면 23이 되겠네. 그죠? 네, 그럼 23에다가 11을 더하면 34가 될 텐데 이 34가 맞는지 틀린지 궁금하단 말이죠. 그러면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규칙을 찾아볼까요? 그럼 여기는 4입니다. 여기는 14네요. 그러면 플러스 10을 더했다는 얘기고요. 14에서 24가 됐다는 얘기는 여기다가 또 10을 더했다는 얘기죠. 네, 그럼 24가 나왔을 거고 24에다가 10을 더해주면 34가 나올 테니까, 아, 지금 요 대각선의 규칙과 요 수직선의 규칙이 딱 일치해서 34가 맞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여기는 자, 음영을 준 숫자가 있는데요. 여기 11이 있습니다. 여기 13이 있네요. 여기 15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떤 숫자가 올까요? 아까 우리가 17을 찾았는데 17이 맞나 한번 보자 이거죠. 예. 그럼 11에서 13이라는 얘기는 여기는 더하기 2를 하게 되면 11에다 2를 더하면 13이 될 것이고 13에다 다시 2를 더하면 15가 될 것이고 15에다가 더하기 2를 하면 17이 될 거니까, 아, 이거 두 칸씩 건너뛰면 당연히, 그죠? 한 칸씩 건너뛸 때는 2를 더했는데 두 칸씩 건너뛰면 2를 더한 거니까 17이 당연히 맞겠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배열표 이렇게 하나씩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세로로는 10씩, 가로로는 1씩 이렇게 규칙적으로 늘어나는 요 수배열표를 가지고 빈칸을 한번 채워봤는데, 이렇게 이제 쉽게 규칙만 찾는다면 수배열표에 빈칸을 메꿀 수 있고, 그죠? 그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자, 여러 가지 다양한 규칙으로 검산도 해볼 수 있다 그 얘기죠. 예, 그래서 자, 이러한 그 수배열표에 규칙을 찾아내서 그 규칙을 바탕으로 빈칸 채우는 문제를 많이 연습하시면 또 이런 문제도 많이 익숙해지면서 어렵지 않게 이 규칙 찾는 것에 대해서 익숙해지게 될 테니까 이 문제를 잘 연습해 주시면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